자, 구 번은요. 구 번 A 삼십의 A제곱, 삼십의 B제곱이 삼하고 오래요. 삼십의 A제곱, 삼십의 B제곱, 삼십의 A제곱이 삼이라고 했고 얘가 오라고 했습니다. 자, 근데 나한테 이런 걸 물어봤네. A 더하기 B 일 마이너스 A제곱이 뭐예요? 이렇게. 그죠? 봐봐요. 자, 물론 지금 제가 구 번하고 십 번하고 같은 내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구 번, 십 번은 지수에서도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근데 사실 구 번, 아, 십 번 같은 문제는 지수가 훨씬 더 편해요. 로그보다는. 근데 여기 구 번 같은 경우에는 지수로 만들기 상당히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로그가 훨씬 나아요. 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지수로도 풀 수 있고 로그도 풀 수 있으면 좋은 거지. 왜냐하면 하나가 안 되면 다른 걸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얘는 지수로 만들기 어려워. 얘를 만드는 자체가 상당히 어렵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로그로 푸는 게 나아요. 얘 로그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지수의 모양이죠. 지수의 모양에서 로그로 표현할 수 있다, 없다? 있다. A는 뭐다? 로그 삼십의 삼이다. 자, 여기에서 지수로 표현, 아, 지수로 표현된 걸 로그로 고쳐봐요. B는 뭐다? 로그 삼십의 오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지수가 일 마이너스 a분의 a 더하기 b니까 여기 지수가 도대체 무슨 모양인지를 보겠다 이거야. 그럼 일단 a 더하기 b니까 날 더하래. 더하면 a 더하기 b는 얼마예요? 로그 삼십의 삼 더하기 로그 삼십의 오니까 로그의 더하기는 하나의 로그로 표현이 가능해요. 밑이 똑같았으니까 삼, 오, 십오죠. 아, 얘가 삼, 오, 십오구나. 그래? 그러면 일 마이너스 a, 너는 뭐지? 일 마이너스 a는 뭐지? 자, 일 마이너스 a, a가 로그 삼십의 삼인 거죠. 그쵸? 자, 근데 일은요, 로그의 표현이 아닙니다. 일도 로그로 표현할 수 있다면 하나의 로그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일은 로그 삼십에 얼마게? 삼십. 아, 그러면 삼십에 삼십인데 로그의 차니까 진수끼리 곱한다, 나눈다? 나눈다. 삼분의 삼십 하니까 십 나오죠. 아, 그렇구나. 얘는 로그 삼십에 십오고 얘는 로그 삼십에 십이네. 아, 나보고 이런 걸 구하라는데 여기서 여기를 나누란 얘기죠. 변, 변을 나누란 얘기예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a분의 a 더하기 b라는 애가 로그 삼십에 십, 로그 삼십에 십오가 되는군. 자, 밑 변환 공식의 역입니다. 그죠? 밑이 같은 놈들을 분수로 표현된 걸 하나의 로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로그 십에 십오예요. 아, 그러네. 이 지수가 로그 십에 십오였구나. 로그 십에 십오였구나. 그럼 뭐가 돼요?
그쵸? 십오가 돼야죠. 십을 십오로 만든 지수인데 진짜 밑이 십오, 십이니까 사분계에서 십오가 돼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는 시험에 꼭 나오거든요. 지수나 로그나 둘 중에 하나로 풀 수가 있어야 하는데 지수로 풀기가 여의치 않으면 로그로 풀면 조금 더 식을 복잡하긴 하지만 답이 나오긴 한다. 어? 답이 나오긴 한다. 잘 봐. 거기 십 번인데요. 사실 십 번은 지수 파트에 있는 예제예요. 교과서 예제 수준입니다. 사실 십 번은 지수 푸는 게 훨씬 쉬워요. 지수 한번 풀어볼래요? 풀 수 있을걸요? 그래서 문제를 뭐라고, 뭐로 풀라고 하지 않았으니까 얘들아, 풀 수 있는 걸로 푸는 게 좋아. 빨리 풀 수 있는 걸로 푸는 게 좋아. 자, 지수 푸는 거가 훨씬 쉽죠. 얘는 지수가 훨씬 쉬워요. 왜냐면 문제에서 지금 나에게 a분의 삼 빼기 b분의 사를 구하라고 했거든? a분의 삼 빼기 b분의 사. 그치? 백이십오라는 게 오의 세제곱이다 보니까. 그죠? 십은 딱 오의 a분의 삼 제곱 만들기 딱 좋고요. 그 다음에 육백이십오는 오의 네 제곱이다 보니까 이는 B, 오의 b분의 사 제곱 만들기 딱 좋죠. 그리고 나서 지수를 빼라고 했으니까 아, 나눠야지. 그치? 일단 모르는 되지. 그냥 주르륵 답이 나와요. 그죠? 일입니다. 이렇게. 얘가 나오면 굳이 얘를 로그로 풀려고 하지 마요. 그냥 지수가 보이니까. 보이면 푸세요. 지수. 근데 안 보이면 아까 그것처럼 잘 안 보이는 애들은 로그로 풀라는 얘기입니다. 잘 봐요. 얘를 제가 로그로 한번 해볼게요. 얘는 지수로 푸는 게 맞긴 하지만 더 쉽긴 하지만 로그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봐요. 자, 여기가 지금 지수잖아요. 지수를 로그로 고치는 거야. 어, 여기서 로그로 고치면 a는 뭐예요? 로그 십에 백이십오죠. 근데 백이십오가 오의 세제곱이니까. 그치? 그런데 나보고 a분의 삼을 구하래. 근데 양변을 삼을 나눠주면 삼분의 a가 로그 십의 오가 되죠. 맞아? 근데 나한테 a분의 삼이야. 난 삼분의 일 아는데. 그럼 a분의 삼은 삼분의 a의 역수잖아. 그럼 얘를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로그의 역수는 자리를 바꿔주면 돼요. 그죠? 아, 얘가 로그 오의 십이구나. 이런 센스? 여기도 마찬가지 지수를 로그로 고치면 b는 로그 이의 육백이십오. 육백이십오가 오의 네 제곱이죠. 그죠? 어, 또 어떻게 해줄지 알겠지? b분의 사니까 내가 양변 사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근데 나는 b분의 사니까 어? 너 역수구나. 로그에서 역수는 자리를 바꿔주시면 돼요. 자리 바꿔주니까 로그 오의 얼마다? 이다.
아, 밑이 같아요. 로그의 차는 진수의 나누기로 해서 로그 오의 오, 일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지수로도 풀 수 있고 로그로도 풀 수 있지만 얘는 대부분 학생들이 다 지수로 풀어요. 누가 봐도 지수로 보이니까. 그러니까 보이면 지수로 하세요. 안 보이면 로그로 가세요. 그러면 답은 나올 거야. 알겠어? 안 보이면. 자, 그 다음에 십일 번은요. 이 차 방정식 두 근이 알파 베타였을 때 이런 값을 나보고 한번 구해보래. 로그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 플러스 일과 로그 알파 플러스 베타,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 플러스 일의 값을 계산하래요. 물론 여기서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알 수 있겠죠. 그죠? 합은 구고요. 곱은 일입니다. 자, 내가 저 두 가지를 안 상태에서 얘를 구해보려고 해. 물론 이제 합은 구니까 아니까 대입을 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구, 구. 그지? 자, 그래서 밑이 같기 때문에 진수끼리 곱하기로 쓸 수 있는데 구에, 로그 구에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일 플러스 일과 베타 플러스 알파분의 일 플러스 일을 곱할 거거든? 근데 여기서 약간 문제가 생긴 거야. 왜? 항이 몇 개야? 세 개지. 세 개를 다 어떻게 해야 돼? 원래는 다 분배해야 돼. 근데 다 분배하면 아홉 개, 아홉 개. 그지? 계산을 하고 싶지가 않아요. 하려면 할 수 있긴 하지만. 근데 잘 봐. 잘 봐. 내가 의미하는 바가 있네. 곱하면 일이래요. 알파, 베타는 서로 무슨 관계야? 역순이다. 아, 그러니까 너는 누구다? 알파다. 너는 누구다? 베타다. 그죠? 맞아요? 다 전개해도 답이 나오긴 하지만 자, 얘 쌍, 살짝 센스를 부려보면 이 알파 플러스 일과 이 베타 플러스 일로 고칠 수 있어요. 그죠? 뭐 그 다음에 하는 건 일도 아니죠. 그죠? 분배를 하시면 되겠죠. 분배를 하면 로그 구에, 그지? 사 알파 베타 이 알파 이 베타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지? 네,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시면 좀 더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있겠죠. 그죠? 약간의 센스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됐습니까? 네. 계산하면 답이 뭐 나옵니까? 답이 딱 보기 없네요. 그죠? 그죠? 어, 구에 이십삼인데 보기 없잖아. 그치? 센스를 발휘해야지 답을 찾아야 되니까 구는 삼의 제곱이죠. 아, 앞으로 나갑니다. 그죠? 이것도 없죠? 그럼 이분의 일 안을 다시 넣습니다. 안을 넣어주면 이십삼의 이분의 일이니까 루트 이십삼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답은 몇 번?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은요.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정수 부분, 소수 부분입니다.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하려면 그 수의 뭐를 알아야 돼? 범위를 알아야 돼요. 그죠? 범위를 한번 구해보세요. 십이 번.
밑이 삼이니까 저 삼의 오십이 누구랑 누구 사이인지를 한번 써봐야 되겠죠? 삼의 거듭제곱 수를 잘 생각해봐. 삼의 거듭제곱 이십칠이 삼인 거잖아. 그지? 그리고 삼의 팔십일이 사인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저놈의 오십은 여기 사 있을 거예요. 그죠? 적어도 이 수는 삼과 사 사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정수부분이 나오죠. 정수 부분 n이라고 했죠? n은 삼이고요. 자, 소수 부분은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빼야 소수 부분이 나옵니다. 그죠? 근데 얘를 하나의 로그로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 그치? 삼은 로그 삼이 얼마다? 이십칠이니까. 그치? 이게 소수 부분이네. 그래서 로그 삼에 얼마예요? 이십칠분의 오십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했다면 얘가 알파입니다. 그쵸? 그래서 질문이 n 곱하기 삼의 알파 제곱이에요. 삼 곱하기 삼의 알파. 알파 대신에 이거를 넣자. 삼의 이십칠분의 오십을 넣자. 그치? 자, 그럼 얘가 뭐죠? 얘가, 얘가? 어, 얘가 이십칠분의 오십이. 그치? 아, 그 약분하면 구분의 얼마야? 오십이 답이 되겠지. 그치? 오케이. 됐습니다. 답이 삼 번. 됐네요.